안녕하세요. 힐링티비입니다. 저는 오늘도 산으로 한번 힐링을 찾아서 나와봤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찾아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 오늘은 그 천마 꽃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리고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꽃대를 또 초보자분이죠. 꽃대를 꼭 보고 싶다 이래서 제가 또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꽃대를 꼭 시청자 여러분들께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천마 그 꽃대를 찾아냈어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래 보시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죠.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이제 세 개가 올라왔네요. 청천마인데요. 세 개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렇게 두 개는 이제 완전히 꽃이 다 펴서 다 떨어지기 직전이죠. 일부는 또 떨어진 것도 같네요. 그리고 이제 요것은 아직 조금 덜, 아, 개화가 덜 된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또 이렇게 하나가 발견이 되면 요 근방도 한번 잘 이렇게 자세히 보도록 해야 되고요. 또 이건 뭐 지금 채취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것은 영상만 이렇게 담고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 좀 한 일, 이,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는 이제 제가 천마를 이제 채취를 좀 하고 그러는데, 여기는 아 이제 오늘 처음 이렇게 봐서 이 자리는 이제 구강 자리가 되는 이제 그런 자리가 되겠지요. 근데 제가 요 근방에 또 이렇게 찾아보면서 또 좋은 그 꽃대들이 있으면 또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마 싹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다니고 있는데요. 천마 싹대는 참 보기가 어렵네요. 근데 여기 또 보니까 뱀이 한 마리 이렇게 나무에서 나무 세간으로 이렇게 타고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는데요. 아우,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오늘 길목에 닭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나무로다가. 근데 이제 이 뱀이 저번에도 제가 만났던 뱀 같은데요. 이게 아주 나무를 굉장히 잘 타네. 보니까 나무를 잘 타는 뱀이 이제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뭐 상당히 뱀도 좀 크기도 하고, 어, 그래서 늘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뭐 독사나 이런 종류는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닌데, 어, 그래도 깜짝 놀랐네요. 하여튼 또 뭐 천마 싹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으니까 하여튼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마 그 꽃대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지나가는 길에 보니까 천마 그 청천마네, 청천마 꽃대가 하나 보여서 영상에 한번 이렇게 담아봅니다. 보이시죠? 지금 뭐 세력은 아주 약한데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뭐 채취는 뭐 물론 할 수도 없고요. 하여튼 이렇게 이제, 이제 씨방이 이렇게 꽃이 다 쳐서 씨방이 달린 모습을 이제 우리 시청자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또 늦둥이라는 게 꼭 있어요, 보면. 이제 그런 것은 또 이삭 죽기도 하면서 또 이렇게 다녀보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다녀보면서 어디 늦둥이라도 만나면, 늦천마지 늦천마라도 만나면 이렇게 또 영상에 담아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마 그 구강자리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꽃대가 있나 찾아보고 있는데 참나무 같은 거 이렇게 막 썩어서 많이 부러진 것도 있고 그런데 아, 잘 보이지가 않네요. 하긴 또 그렇게 잘 보이면 그게 또 천마 아니겠습니까? 아, 깨돌이 다니는데 오늘 날은 또 굉장히 덥네요. 아, 또 여기 지나가는 길에 보니까 아, 이, 지금 이 참나무가 죽었어요. 죽었는데 이 밑에 두 가지는 영지가 많이 올라오네. 영지. 이제 영지가 아, 이런 거는 이제 지난해 놨던 거고요. 지난해 놨던 것도 이렇게 있죠. 그런데 영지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죠. 아, 많이 올라오네요. 좀. 그리고 아주 튼튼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얗게 보이는 게 이제 이런 게 다 영지인데요. 아우, 이 나무 하나에 상당히 많은 그 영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영지가 생기기 전에는 아, 헐크버섯이 나요. 헐크버섯. 헐크버섯 아시죠? 이제 지방마다 이제 부르는 건 틀린데요. 어느 지방은 헐크버섯, 또 가다바리, 또 개암버섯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제 그게 난 뒤에 이 영지가 나요. 영지가 난 뒤에 또 영지가 이, 삼 년 난 뒤에 천마가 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산에 다니셔도 이제 이런 걸 잘 보고 이제 기억을 하셨다가 이제 몇 년 지난 뒤에 이렇게 가시면 틀림없이 천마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또 열심히 한번 찾아서 좋은 영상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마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참 오늘 날도 덥고 굉장히 날이 덥네요. 그래도 지나가면서 보니까 천마가 꽃대가 있어요. 꽃대가 있는데요. 여기 요래 보세요. 꽃이 다 이제 졌지요. 거의 다 졌지요. 지금 꽃대가 이렇게 보이죠? 이게 꽃대입니다. 꽃대고요. 이 안에 또 보시면 여기도 꽃대가 이렇게 보이죠? 아, 이제 이렇게 다 이제 꽃이 펴서 이렇게 다 까맣게 죽어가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또 있습니다. 이것도 꽃대가 이제 이렇게 다 죽지요. 이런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면 정말 채취를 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거 이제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두도록 하고요. 또 제가 하여튼 뭐 구강자리가 또 하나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제 그걸로 만족하고 다음을 기약해야 되겠죠. 이제 이런 데 이렇게 되면 또 혹시 아직 또 올라오는 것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아, 밑에 이제 또 올라오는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참나무 두 가지가 있죠. 여기 이제 참나무 두 가지예요. 그래서 아, 저게 이제 그 옆에 이렇게 난 겁니다. 제가 또 하여튼 이 근방을 이렇게 찾아보면서 좋은 영상 있으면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혹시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